형님, 다음에 형님 유튜브 한번 출연시켜 주십시오. 제가 열과 성을 다해서 발벗고 뛰겠습니다.
다음이 아니고 빠른 시일 내에 한번 보자.
어?
내가 연락할게.
좋습니다, 형님. 약속하셨습니다. 이것도. 우리 건담닭 다 뺏겠습니다. 형님, 제 유행어도 뺏길래 마을래 이거 아니겠습니까, 형님?
어, 뺏길래.
마을래 한 번만 해주십시오, 형님.
말래.
좋습니다. 형님 이번에 머리 잘 어울리십니다. 저도 한번 다음에 밀겠습니다, 형님 그냥. 머리.
어, 다음 한번 밀자. 밀고 만나자.
<laughs> 아니, 밀고 나. 기상. 현재 시각은 오전 11시. 모가지 다 나왔습니다. 야생마 기상 7시간 후 군군이 기상입니다. 이 제가 지금 건담닭에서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으아, 건우 형님. 요새 제가 또 건담닭 잘 먹거든요. 근데 어떻게 알고 이게 또 이게 사람의 인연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갖고 원래 오후 한 4시까지 자야 되는데 지금 오전 11시에 바로 깨붙습니다. 건우 형님 사랑합니다. 건담닭 개그지 맛있습니다. 다같이 먹을래 막을래. 오늘은 제가 요리사입니다. 요리를 해주고 싶은데 집에 맨날 내 혼자만 있네. 슬프구만. 불을 찌지직 켜보고 광고입니다. 팜오일 바이 잭. 오늘 요리할 거 설명드릴게요. 건담닭 닭가슴살 조각구이랑 통가슴살 이렇게 두 개를 같이 해먹을 겁니다. 우리 또 마늘, 양파 이렇게 갖고 한번 해볼게요. 마늘을 대충 입냄새 많이 날 만큼 이거 됐다. 그 다음에 양파 올립니다. 저는 간단하게 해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복잡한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우리 건담닭 조각구이를 넣어주고 닭가슴살도 넣어줄 겁니다. 야, 이거 얼굴 없는 미남인데? 몸만 보면 좋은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굴소스를 좀 첨가할 겁니다. 첨가. 굴소스 한 반 스푼 정도? 첨가. 그리고 존나게 비빕니다. 야, 이 닭가슴살아 단백질 다 뺏길래. 단백질로 막을래. 요새 건담닭 때문에 아침 식단도 해먹고 아주 편해요. 옛날에는 막 식단 귀찮아갖고 막 배달음식 시켜 먹었는데 이렇게 하면 아주 맛있는, 그냥 배달음식보다 더 맛있습니다. 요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건담닭 조각구이랑 닭가슴살 같이 볶아가지고 양파 마늘과 이렇게 나왔습니다. 냄새. 가버릴 뻔했어. 그 다음에 우리 형구에 빙의해서 210명, 그리고 김가루 한 몇 개야 이거? 김가루 한 150명. 이렇게 하면 총 끼니당 한 600칼로리 밖에 안 되거든요. 햇반 300 한 15칼로리. 그 다음에 건담닭 두 개 해봤자 어차피 보자, 115, 110, 한, 산수가 기억이 안, 몇 칼로리야? 하여튼 편집자에 잘 칼로리 좀 부탁할게. <laughs> 이렇게 해서 총 한 600칼로리 정도 요새 맞춰 먹고 있습니다. 일반인 분들이라면 이렇게 4끼 먹으면서 준비해도 충분히 바디 프로필이라든지 시합은 근데 2주 전까지 건우 형님께서 일단 드셨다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먹어도 됩니다. 자, 응해볼게요. 예, 건담닭. 예, 아응아가. 야, 이렇게 내가 요새 건담닭 자주 먹은 거 어떻게 하시고 또 보내주신 거지? 뭐야? 왜 입에 녹아? 무슨 거야 이거? 제가 이래봬도 장래희망이 닭가슴살이거든요. 닭가슴살. 거짓말 치고 제가 그래서 10년 동안 거의 운동하면서 생닭도 먹어보고 진짜 여러 타사 제품들도 다 먹어봤는데 건담닭이 뭐 틀린 게 뭐냐면 진짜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건우 형님이 뭐 어찌 보면 현역 선수잖아. 현역 선수가 한다는 건 진짜 많은 제품과 자기 몸에 먹었을 때 반응을 많이 보겠죠. 시합이 곧 선수 생명과 직결된단 말이야. 이번에 엄청 역작으로 잘 만드신 것 같아. 와, 맛있네. 건담포스의 근, 군군이의 군해오고 군담닭 마을레 먹힐래 뺏길래 건우 형님 지박에 뺏길래. 아, 맛있네. 요새 생닭으로 다이어트하고 이런 시대는 끝났어. 혁명의 시대가 도래했다 이 말이야. 아따 맛있네. 그리고 마을레 강의를 한번 더 해드릴게요. 자, 마을레 할 때 매일레 매일레 이게 아니라 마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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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아시겠죠? 뺏길래도 뺏길래 이게 뺏길래 돈 뺏길래 카드 뺏길래 이렇게 해야 되고, 응 할 때도 봐봐. 엥, 엥 이게 니들이 하는 건 야옹이야 내가 봤을 때. 그게 아니라 어가 막 건담 어가 건담닭 어가가 이렇게 해야 돼요. 아시겠죠? 밥을 먹어야 하는데 헛소리를 더 많이 하고 있네 씨. 군담닭 마을레. 에이, 높은 온도 남다리. 이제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목감기 때문에 모가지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화이팅.
그래서 오늘 우짠 일로 전화했노?
형님이 저를 또 우리 같은 경상도 의리남으로서 이 건담닭 광고를 형님 선사를 해주셔가지고.
근데 요새 네가 너무 핫하니까.
아, 형님의 세 발의 피 아니겠습니까?
핫한 스타일을 찾아가지고 또 광고를 하나 했지.
아, 역시 제가 그래서 형님이 좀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여러 제품들을 요 며칠간 계속 섭취를 했거든요, 형님. 다른 닭가슴살보다 훨씬 부드럽고요, 형님. 아, 이게 좀 틀리더라고요. 혹시 뭐 비법이 있으십니까, 형님?
이게 일반적으로 닭가슴살 뭐 수비드 공법 이런 걸 한 게 아니라 다르게 좋은 숙성 공법을 써가지고 이게 그냥 입에 넣으면 녹아버린다 그냥.
예. 그리고 없어지는 삼겹살 먹는 줄 알았습니다.
주변에 요새 닭가슴살 보면은 전부 다 소스닭 이런 게 많잖아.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15년 넘게 닭가슴살 온갖 거 다 먹어보면서.
예, 형님.
클린하면서 맛있는 닭가슴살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성분 좋은 걸로 해서 일단 그게 1번이야 일단.
오, 클린하면서 형님 또 형님의 또 이런 명대사 있지 않습니까? 우리 다미들 형 때문에 갔다 왔다 이가 맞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저는 또 구독자들 뱀새끼라고 부르는데 혹시 저희 예, 뱀새끼들을 위해서 혹시 뭐 특별 할인 코드라든지 이벤트 한번 안 되겠습니까, 형님?
맞지? 아, 뱀새끼들. 아, 할인을 원래 한 20% 정도 생각했었는데 근데 또 군군이 네가 20%에는 또 뱀새끼 분들이 만족을 안 하실 것 같은데 맞지?
예, 형님. 아, 맞지? 예.
어.
<laughs> 절대 안 하죠. 일부러 에이.
그래서 파격 할인가로 해가지고 일단 해드려야지.
예, 형님. 좋습니다. 형님 약속하신 거죠, 형님?
약속할게. 우리 경상도 남자끼리 약속하자.
경상도 또 의리 아닙니까, 형님?
맞지?
아, 형님이랑 전화니까 지금 더워가지고 압도.
아, 압도 입고 있네. <laughs>
압도. 형님은 압도. 형님 옆에 있으면 난 압축. 형님 다음에 형님 유튜브 한번 출연시켜 주십시오. 제가 열과 성을 다해서 발보고 뛰겠습니다.
다음이 아니고 빠른 시일 내에 한번 보자.
어?
내가 연락할게.
좋습니다, 형님. 약속하셨습니다. 이것도 우리 건담 다 뺏겠습니다. 형님 제 유행어도 뺏길래 마을래 이거 아니겠습니까, 형님?
어, 뺏길래.
마을래 한 번만 해주십시오, 형님.
말래.
좋습니다. 형님 이번에 머리 잘 어울리십니다. 저도 한번 다음에 밀겠습니다, 형님. 그냥 머리.
다음 한번 밀자. 밀고 만나자.
<laughs> 아니 밀고 하나.
<laughs> 알겠다, 공군아.
끝났나 이제?
어, 끝났다.
배고프지?
배고프다.
내가 오늘 집에서 맛있는 거 해줄게.
어떤 거 해줄 건데?
봐봐라, 따라와봐라 임마.
알았다.
힘이 없노 임마.
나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힘이.
브레이크를 밟고 과속하십시오.
배가 고파. 조금만 기다려. 맛있는 거 해줄게.
알았다. 맛없으면 죽는다.
<laughs> 죽이지 말고 임마. 살인 협박을 씨. 죽을래. 이제
떨리네. 배고파 죽겠다 지금.
맛있겠지?
맛있겠다. 뭐가 됐는데 뭔데?
눈 어?
뭔데?
아이 대게 해봐라 임마. 있다 이렇게.
아이고야 얼굴이.
<laughs> 얼굴 왜 멋있대?
어? 아이고 얼굴이 좀 많이 부었네.
유산소 안 탔나 오늘?
오늘 탔다. 오늘 탄 게 이 정도다.
그래. 많이 빡빡한데.
약간 단백질 위주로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단백질 위주?
음.
걔 내 밥 해줄게. 딱 니는 눈 가리고 있으면 된다.
사실 네가 나한테 밥을 해주는 게 처음인데.
여자한테 된 적 없다 나는.
그러니까 대체 뭘 해주길래 내가 이렇게.
기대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뭘 주려고 이걸 두 권으로 눈을 가리기까지 한 건데.
<laughs> 흑백 요리사 모르나 임마.
와, 아, 그 백종원 그거?
왜? 그 풀지 마라.
오케이. 이게 뭐 파인 다이닝 준비한 거.
<laughs> 아니다 이리.
아니,
아, 이제 우리 방생희 씨는 복면을 벗어주십시오.
예?
<laughs> 아니 왜? 왜? 아니 왜?
아니 늘 먹는 거잖아 우리 닭가슴살. 나 지금 뭐 스테이크나 뭐 이런 거 준비한 줄 알았네.
잠깐 잠깐. 먹어 먹어. 만두 먼저 한번 드이보스. 드시.
아 근데 이거 만두는 이거 무슨 만두야 이거? 너 만두 좋아하는데.
이야, 온다.
와.
어때?
와.
이 닭가슴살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이거 한 팩에 20g 들어가 있지. 근데 닭가슴살 맛 나지?
아니, 이게, 아니, 여기 고기가 아니고 닭가슴살 들어가 있다고?
닭가슴살 맛이 안 나. 어, 닭가슴살이라니까?
아니, 그런 맛이 아예 안 나는데.
어, 아, 진짜. 근데 무려 단백질이 20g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20g 구라 좀 하지 마라.
진짜로 표지 보여줄까, 임마.
보여줘, 보여줘 봐봐.
아씨, 보여줄게.
아니, 이 맛이 날 수가 없어, 만두가. 이게, 뭐야, 이거?
자, 잘 봐라. 자, 그 다음 뒤로 돌려. 성분표 읽어봐. 단백질 몇 그램이야?
단백질 20g. 어, 맞네.
그리고 한 끼에 338칼로리밖에 안 해.
300칼, 300칼로리밖에 안 한다고.
그래.
이거 먹고 있으면 못 만드는 사람도 있겠, 아이고.
없지? 네가 지금 이제 만들면서 먹으면서 보여주면 된다.
아니, 이게 내가 10년 전에는 진짜 생닭만 먹고 이래도, 이게 요즘 시대가 이게 다이어트에 힘드니 아무래도 만두도 먹고 싶고, 뭐 다른 음식 먹고 싶고, 안 물려야 되는데, 확실히 권우형이 다르네.
진짜 좋아졌지? 응, 안 물려야 되지. 틀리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현역이 직접 만든 닭가슴살 완전 달라요.
건우 형님 틀려.
제가 보니까 시중이 많지만 이 현역 선수가 자기가 직접 먹어보고 만든 닭가슴살 이 건담닭이 말로만 들었는데 이게
맛있지? 지기지? 자, 이제 우리 잠깐만 다 먹겠다. 나도 내 것도 좀 남겨놔야지.
아무 사이에 얘기해.
자, 닭가슴살 스테이크 한번 드셔보세요. 닭가슴살 스테이크.
이게 무슨 맛이냐?
깻잎도 들어가 있고, 잉?
내가 진짜 파인 다이닝 스테이크로 준비했네. 아까 내가 파인 다이닝 얘기했으니까. 뭐야?
촉촉하게 지기지?
뭐 이거 두부가? 어?
장래희망 두부가.
어?
야, 진짜 부드럽지?
아니 왜 식감이 안 느껴지지? 뭐야?
스팀 공법으로 해서 이게 훨씬 촉촉해. 다른 닭가슴살보다 부드럽고. 틀려.
아, 이거 내가 처음 먹어본다, 이런 닭가슴살.
진짜지? 와, 두부다.
이거 두부인데? 아, 지금 제가 방금 먹은 지 10초밖에 안 됐거든요? 뭐야, 이거?
없다. 사라지지?
아, 니도 먹었어 했던 거야.
씨.
아.
아, 씨, 설명하도 같이 먹.
제가 지금 먹은 지 30초 지났거든요? 없어요, 입에. 내년에 내가 대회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오랜만에.
그래, 니 내년에 나가야겠다. 건우 형님, 친구 우리 경상도 우리 있는데 친구도 몇 좀 보내주십시오.
형님, 뭐, 보내주시면 감사하게 먹겠지만, 내가 이거 시켜야겠다. 나, 안 그래도 내가 요즘 어디에 시켜야 될까 다 맛대가리 없더라고.
응, 시켜.
근데, 이거는 그냥 밥도둑에다가 밥이랑도 먹어도 맛있겠는데?
맞지?
여러분, 이거 그냥 두부 느낌이에요, 두부 느낌. 그냥 녹아버려, 그냥.
녹아푼다.
닭가슴살이 물리거나 막 조리하는데도 귀찮고 이런 사람들은 무조건 이 건담닭, 닭가슴살 뭐 여러 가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닭가슴살, 아, 맞나?
또 조각 닭가슴살도 있고 많아.
일단 닭가슴살 스테이크 이거 내가 이 피트니스계에 그래도 뭐 시합은 많이 안 뛰었지만 <laughs> 12년 동안 있으면서 제가 처음 먹어본 식감입니다. 이 닭가슴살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건가 이거?
이게 또 저염, 진짜 시합 선수들을 위한 또 저염 닭가슴살도 있어. 그래서 이거를 내가 이제 우리 건담의 건, 군군이의 군해오, 건군 세트 이제 닭가슴살을 프로모션 할 겁니다.
아하. 내가 100개 시켜야 될 것 같은데?
니 150개.
150개. 아니, 난 진짜 150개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진짜 많이 먹는데 이거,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야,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다.
틀리다. 놀라?
이건 진짜 맛있다.
<laughs> 이 틀리다 얘.
아니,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없어.
말하는 동안 이게,
<laughs> 알겠습니다.
와,
틀립니다. 제가 그래서 우리 더보기 링크에다가 우리 뱀새끼들을 위해서 특별 할인 코드를 달아놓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살래?
아, 이거 놓치면 안 될 것 같은데.
돈 뺏길래? 아니면 이왕 형한테 돈 뺏기는 거 맛있는 거 먹으면서 뺏기라 이 말이지. 뭔 말인지 알지?
우리 맨들은 이거 안 먹으면 후회해. 네, 장담하는데 이 건담닭을 안 먹으면 진짜 후회한다. 안 먹으면 후회하는 게 아니고 이번 할인 링크 때 이걸 안 먹는다. 너희들 진짜 맨이 아니고 걸이 되는 거다.
거리 되는 거야. 그걸 거리 잘릴래?
내가 봤을 때 이거 혁명이다.
원래 혁명이다.
내가 무조건 맨으로 바뀐다. 그냥 내가 뭐,
<laughs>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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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내가 근데 이거 두 개 내가 먹으면 안 되나?
니뭐라. 난 또 집에 있다. <laughs> 건담다 마을에 뺏길래 응아가 응아가.
말래, 몇 어, 진짜 맛있는데?
오케이. 괜찮지?
응.
우리 다미들 그리고 뱀새끼들, 형 맞지? 형 믿지? 아시죠? 건우 형님 유행어. 우리 건우 형님이 또 우리 뱀새끼들 위해서 우리 메밀만두, 스테이크, 조각구이는 죄송합니다, 제가 다 먹어버렸습니다. <laughs> 조각구이 해가지고 이렇게 총 3가지 다 맛볼 수 있는 구성 세트를 해가지고 건군 세트 얼마 할인? 10%? 뭐래? 20% 뺏길래 30% 무려 43% 43. 지금 최대 할인 43%를 해버립니다. 우리 스테이크 먹고 싶은 사람들은 우리 응 세트가 있고, 그리고 조각구이는 뱀새끼 세트가 있습니다. 겨울에부터 몸을 만들어야지 여러분 내년에 다이어트가 된 상태를 유지하고 여름에 그래야 벗어가지고 해변가에서 막 그 뭐야 바다의 왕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그리고 박명수 닮았다고 하는데 씨. 야, 진짜 씨. 그럼 돈 많이 벌 관상인가? 그럼 좋은데? 그래서 이 특별 할인 코드를 더보기란에 밑에, 으아, 뭐야 밑에 이건 묵직한 거 뭐야? 하여튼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둘 겁니다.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야지만 건군 세트, 응 세트, 뱀새끼 세트 43% 할인에 된 가격에 먹을 수 있다는 거. 저도 믿고 먹고 건우 형님도 믿고 먹고 있는 우리 건담 세트 안 먹으면은 막 그 직무유기입니다. 내가 봤을 때. 우리 다미들 그리고 뱀새끼들, 형 믿지? 형 알지? 갔다 왔다 이거 맞지?
<laughs> 건행님 죄송합니다. 먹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건군 세트 그리고 건우행님도 사랑해주시고 군군이도 좀 사랑해주세요. 내년에 또 임마 뱀의 아이가 니들의 해다. 니들의 해. 꼭 믿고 먹어라. 건담닭 먹을래.